빨리 나갔어?
시키고 맘대로 입금내도 참았는데 기다리며 바로 가져가며 버텼는데 회사 사정 어렵다고 새로 밥 먹듯이 해대더니 시살도 챙겨갖고 도망치고 어딜 갔냐 시장 이제 와서 나가라니 할말인가. 더러워서 못 살겠다, 치사해서 못 살겠다, 못 참겠다. 열받는다. 이 시기가 시키는 대로 내가 할 줄 안다. 박신이가
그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해방이 되고 나서 사람들은 만세 만세 외쳤지만 우리는 그때부터 우리 한 몸 숨길 쥐구멍을 찾았어요. 우리가 얼굴을 내밀고 난 뒤에도 우리는 정부는 있음에 정부가 없는 그런 국민으로서 마치 나라가 없는 일제 식민지 시기 그런 백성처럼 세계를 돌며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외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한쪽으로는 일본 정부 눈치 보고 한쪽으로는 미국 정부 눈치 보며 그렇게 제대로 된 외교권 한번 행사하지 못했던 우리나라 대한민국.
바로 공공기관 성과 퇴출제였습니다. 돈을 많이 못 버는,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권력에 복종하지 않는 공공기관 직원은 퇴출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서울대병원을 보십시오. 서울대병원 직원이라는 것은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는 국가의 중앙병원이라고 하면서 사망진단서 하나 사실대로 쓰지 못했습니다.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 의사가 어떻게 서울대병원 외래교수가 되었습니까? 병원장은 이야기했습니다.
상식의 시대, 사기꾼이 다 해먹는 세상, 도둑놈이 숨지 않고 땡땡거린 세상, 시대 시대 착한 사람 바로 안 되는 세상, 순진하다고 비웃는 자가 빠진 세상. 속세 추세 원시수만 애들은 뭐라 말할래. 망가진 시대 시스템 안에서 제대로 세상이 자라날지 성실한 건 바보지. 사기제 지는 다 내 개돼지가 되겠지. 신이 없는 삶, 우리를 봐도 그냥 지나치는 삶. 갈대처럼 중심 없이 이리저리 떠다니다가 우리 앞에 아무 말도 못해. 가오 없는 삶, 권세 앞에 아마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오늘 일 사랑 사회가 이슈. 하지만 나중에 풀린 실수는 모두 겪어야 기록을 재수 없는 직장 상사 얘기 볼 수 없이 아저씨들에게 뭐가 대수. 이상의 소주 한잔 때까지 답답한 필수 always special. 다 같이 손을 머리 위로. Alright. Survive. 현실의 삶과 이상 속에 아련한 추억의 남아도는 내 친구들과 뛰놀던 그 동네 바쁘게 지내온 나는 그때 지난 날을 돌아보지 못했는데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날 때 꿈에서 번듯한 나의 꿈에 나야말로 영원할 수 없어. 다이아몬드 다시 someday never change. Yeah. 다 같이 손을 머리 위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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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변치 않는 것.
이제 뭐 하더라도 의심을 갖출 순 없으며 이제 바쁘더라도 가끔 전화를 해보시오. 이제 말하더라도 그때와 같을 순 없으리요. 이제 바쁘더라도 우리의 추억을 기억해줘. 이제 바쁘더라도 가끔 전화를 해보시오.
제가 살다 살다 조피디와 하이파이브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래퍼가 될 걸 그랬습니다. 정말 멋있지요? 우리 뮤지션 중에서 가장 먼저 이 퇴진 국면에서 노래도 만들고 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와주셨던 여러분 가수 조피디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박수를 받으셔야 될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책임을 묻고 싶었습니다. 80%나 되는 그 아승의 프로테이지가 9%대로 떨어졌습니다. 소위 대구 경북을 기반으로 비교할 수 없겠지만 우리 제주도민들 촛불 든 손에 힘 내시라고 박수 한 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00만 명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주도 인구가 65만 명인데 저도 웬만하면 안 떠는데 올라오니까 좀 떨리긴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주에서 가장 유명한 과일이 뭡니까? 감귤입니다. 박근혜라는 감귤을 처음에 때깔도 좋고 맛도 좋아 보여서 샀는데 1년 지나서 보니까 약간 겉에 상처도 나고 상품이 아니라 중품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도 먹을만 하려니 계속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말려.
우리가 지금까지 세월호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입니다. 수백 명의 국민이 죽어갈 때 7시간 동안 박근혜 대통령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제주에서 5천 명, 그리고 부산에서 3만 5천, 전남에서 500, 광주에서 1만, 경남에서 600, 청주 500, 전주 2000, 대구 4000, 대전 1500.
계속 합창을
어떻게 범국민 행동을 이어나갈 것인지, 오늘의 촛불 이후 3차 행동 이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고생하고 있는
위대한 민중항쟁에 떨쳐 일어난 100만 국민 여러분, 민중총궐기 투쟁본부 공동대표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민 집회 시위는 민주주의를 어떻게 국민들이 승리하는지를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남녀노소가 따로 없습니다.
주요 사진 하나 찍어야지.
시민도 박근혜 폐지를 요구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맞습니까? 기필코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날씨가 추웠으면 엄청 더웠을 건데.